프레디의 피자가게 루인. 지난 시간에 썬드롭과 문드롭이 합쳐진 월식을 구해주고 피자플렉스를 수색하던 중 얼굴이 녹아버린 치카를 만나고 말았죠. 지금 치카는 제 바로 앞에서 개걸스럽게 음식물 쓰레기를 주워 먹고 있거든요. 시선을 분산시켜야 되는데 이 컴퓨터를 활용해보자. 인터컴. 그리고리 어딨니? 잠깐만, 치카 지금 나한테 오는데? 오, 뭐야 이거. 오지마. 저리 가. 못생긴 치킨아, 저리 가라고. 어? 뭐지? 지금 가면 되나? 겨우 따돌리는데 성공한 것 같죠? 이럴 땐 바로 뒤도 돌아보지 않고 빤스런 해버리기. 여긴 화장실인데? 불길하다. 여기서 뭘 찾아야 될까? 이거 뭔데? 어? 여기 벤트 안으로 들어가면 치카의 아지트 같아 보이는 이곳엔 상호작용이 가능한 아이템이 하나도 없거든요? 여기가 아니다. 근데 설마 화장실 입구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지? 제발. 오, 다행이야. 여기 말고도 왼쪽에 길이 하나 더 있었거든요? 여기 이쪽으로 가보자. 어, 뭐야? 어? 뭔데? 갑자기 쫓아오는데? 도망쳐, 도망쳐. 뭐야? 아! 아! <laughs> 뭐야? 어? 돌이 어디서 나타난 건지 모르겠지만 길을 막아줬습니다. 그럼 빠르게 뒤도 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쭉 달려보자. 여기에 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본능적으로 들죠. 와우, 노드가 있었네. 일단 마스크 풀어가지고 그 토끼 자식이 쫓아오지 못하게 만들어주고 문 열어 제껴. 여기 어딘가에 있다. 이 휴지통. 그렇지. 바로 첫 번째 거 비활성화 시켜주고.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 거야? 어, 아, 이거 활성화가 됐다 안 됐다 그런데, 아, 밑에 있는 이거네. 밑에 보이는 핫듀 핫듀. 자, 너도 어이구야, 가면 벗었는데요. 저리 가시지요. 이쪽이 맞는 것 같죠? 와, 겨우 해제하는데 성공했네. 자, 일단 마스크 벗고 어디가 열렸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여긴가? 일단 치카는 안 보이죠? 좋아. 여기서 어디로 가면 되니? 어? 막혀있는데? 안 막혀있. 여긴 또 뭐야? 위층 동쪽 서버실에 들어갈 수 있다고? 아, 이곳에서는 개체로부터 안전할 것이래. 아, 다행이다. 일단 지금은 그 개체가 나를 추적할 수 없다는 것에서 위안 삼으세요. 여기가 daycare, 썬드롭이랑 문드롭 있죠. 여기가 로비. 얼굴 없는 어떤 캐릭터가 있는데 뭔지 모르겠고 저쪽으로 가면 되나? 저기 문이 빛나고 있죠.
몬티 골프, 컵케이크 뭐 이것저것 나와 있는데 다 필요 없고 여기 문으로 간다. 열어 제껴. 오, 여기 뭐야? 멜로디 같은 게 둥둥 떠다니고 있네? 여기 끝에 CCTV가 보이는데 이렇게 4개를 찾아야 되나봐. 4개를 순차적으로 찾아주면 저기가 열리겠죠. 안으로 들어가 보자. 아까 거기잖아.
That rabbit thing's back again.
밖으로 나온 건데?
You said it was safe here.
토끼 왔다고? 안전할 것입니다라고 했습니다. 완전히 안전하지 않으니 틀린 말 아닙니다. 야, 너 맞을래? 빠따로 엉덩이 한 세대 맞아야 정신 차리는데 쟤 왜 저기 있는데? 왜 이렇게 커? 여기 지나가도 되는 거 맞아? 아, 나 좀 무서운데. 치직거리는 것도 점점 심해지고 있죠. 저기 문이 해제된 것 같은데 빨리 지나가자. 제발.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슬쩍? 뭐야? 날 노려보고 있네? 하지만 난 탈출할 건데, 이 꼰대 자식아. 가면 좀 벗자. 아, 힘들었다. 이곳은 창고인 것 같은데 뭐야? 왜 건물 안에 동굴이 있냐? 정수기도 있는데 물은 안 나오는 것 같고. 록시? 록시가 어디 있는데? 오! 몰래 봐. 깨진 거울로 자기 얼굴을 보고 있죠? 왜 저러고 있을까?
Poor Roxy.
오! 들켰다. 얼굴이 없어. 그래서 깨진 거울로 보고 있었구나. 근데 눈도 없어. 그레고리가 여기 있어. 오!
No!
No! 아, 캐시가 사고 쳤잖아.
Gregory, run! Roxy's after you! Gregory, are you there?
그레고리
Cassie, I'm okay. I found a spot to hide.
숨을 곳 잘 찾는다.
Turn off the node in the salon to follow Roxy.
<laughs> 살롱에 노드를 꺼야 된다고?
Hurry, she's close.
여기에 노드가 있다는 건데, 자, 찾아봅시다. 노드 어딨니? 이곳에는 보이지 않고 밖으로 나가야 될 것 같죠? 저기로 가야 될 것 같아. 여기 장막 속을. 어? 뭐야?
I gotta get in there.
오케이. 이게 노드인 것 같은데? 자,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잉. 쉽게 풀었지? 저기 뒤쪽에 열렸다. 여긴 뭐야? 오두막 같은 공간인 것 같은데. 우와, 헛간인가? 왠지 말이나 돼지 같은 걸 키울 것 같이 생긴 공간이죠. 여기 그냥 지나쳐주고. 뭐야? 어? 뭐지? 몬티잖아.
Monty?
근데 우리 편 아니야. 어? 바닥으로 들어갔어. 뭐야? 나 안 움직여. 됐다, 됐다, 됐다. 이거 밟으면 안 되나봐. 자, 뭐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프. 파쿠르네? 파쿠르. 오, 잠깐만, 잠깐만. 오, 큰일 날 뻔. 아, 여기는 파쿠르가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물을 밟아야 되는데 빨리 올라가면 돼. 오케이. 이런 식으로 저쪽까지 가면 되는데 몬티 저기 있으니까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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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됐어, 됐어. 몬티 어딨어? 몬티 어딨어? 올라가, 올라가. 빨리. 오, 거기까지 왔어. 뭐지? 왜 호적되지? 갑자기 전기가 통해가지고 바로 그냥 전기구이 악어가 되고 말았네요. 그레고리, 그레고리 어딨어? 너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이제 노드가 있을 것 같은 공간에 도착했는데 노드 없니? 오, 여기 뭐 있다. 퍼즐, 퍼즐. 빠르게 풀어주고. 오른쪽에 뭐가 바뀌었는데? 오, 열렸어. 오, 지금 뭐야? 록시 아니야? 일단 이걸로 시선을 끌어. Hello, hello. 록시 지금 바로 앞에 있는데. 여기 있잖아. 저리 가. 워이, 워이. 간다, 간다, 간다. 말 참 잘 듣네. 나 거기 지나가야 되는데 딴 데로 좀 가줄래? 이쪽으로 가면 되나? 이쪽으로 가면 돼. 이쪽. 오, 아, <laughs> 깜짝 놀래라. 카메라 4번. Hello, hello. 아니면 3번. Hello. 나 여기 있어. 오, 가고 있죠, 가고 있죠. 좋아. 여기까지 왔어. Hello. 간다, 간다, 간다. 오, 문을 부쉈어. 그 다음에 여기로 부르나? 나 밖에 있지롱. 사실은 뻥이었지롱. 어, 가볼까? 록시, 록시를 찾습니다. 어? 록시 사라졌죠? 좋아. 자, 사주경계를 게을리하지 마. 오케이. 어, 너는 왜 그레고리한테 집착하는 거야?
She hasn't found him yet.
그레고리한테 뭐 돈을 빌렸니?
I better find him first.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화살표 뭐야, 뭐야, 잠깐만. 어? 어? 나 가도 되니? 안 될 것 같지? 말로 해줘. 행동을 하지 말고 말로 설명해줘. 거기서 말해줘. 나 가도 돼, 안 돼? 나 이거 열어봐도 돼, 안 돼? 간다? 오케이. Here I am. 나 잡아봐라. 또 문 부숴줬으니까 저기로 가면 되겠지? 편하네. 문 부숴주는 기계를 미리 앞장 세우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 빠르게 풀어주고.
안쪽으로 가면, 어, 뭐야? 어, 내가 안 가져갔어.
Let go! Let go!
놔, 생사람 잡고 있네. 뭐야? 머산 시츄에이션이야.
Gregory! I'm in Roxy Racers.
레고리 넌 죽었다 진짜.
Say something!
포켓몬 카드 다 내놔라.
I can hear you. Can you hear me? Yes, I can. What happened here? It looks like the whole place fell in. Something tunneled out. Broke everything. Now I'm stuck here.
굴을 뚫고 나가면서 다 부서뜨렸다고?
I really think I need to go get help or call the police. What? How is that supposed to help? There's no time. Fine.
그래, 어디 있는데?
Am I even close? Where are you? This place is huge. Down there. Sinkhole under the raceway.
경주로 지하에 싱크홀 있었다고?
Under the raceway. Helpy, how do I get down there?
이 구역은 보안 폐쇄 중입니다. 오, 잠깐만. 밑으로 가야 되나봐. 싱크홀? 헐? 이건 싱크홀이 아니라 그냥 하수도 아닌가? 내 촉이 말해주고 있다. 내 닭살이 말해주고 있어. 분명 여기서 새로운 빌런 만난다. 볼링공 있는 걸로 볼 땐 볼링과 관련된 빌런이 있을 것 같은데? 오른쪽? 이거 하나 얻어볼까? 자, 어떤 아이템이 나올지? AR 보니 볼링화 같은 게 있고 여기 문은 안 열리고 막다른 길이네? 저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아니 볼링장인 건가? 진짜 볼링장일 것 같은데? 여기 막 음료수 팔고 그런 곳일 거 아니야. 오! 여기 좀 느낌 있다. 느낌 있어. 어? 로드가 있네? 자, 따라가 봅니다. 와우, 다 폐허가 되어버렸구나. 너희들은 정체가 뭐야?
What are those things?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지?
They look like the DJ.
자, 야, 거리를 두자. 수상해 보여. 강력해 보여. 불길해 보인단 말이지? 여기에 컴퓨터가 한 대 있는데 CCTV를 좀 볼까? 으! DJ맨 왜 이렇게 많아? 쟤네들은 왜 저기에 또 옹기종기 모여있는 거지? 인터컴으로? 다른 데로 유인해야 되나? 딴 데로 유인, 딴 데로 유인. 그리고 도주. 가면 벗어. 어, 이쪽으로 오네? 아, 잘못 유인했네? 저리가. 그래도 줄 딱 맞춰가지고 각을 제대로 재서 이동하고 있죠. 다 안쪽으로 보내버린 다음에 가면 쓰고 대형 볼링핀 딱 대. 바로 비활성화. 이게 열리면 뒤쪽 문이 열리니? 어디가 열린 거야?
뒤는 안 열렸고 바로 앞이 열린 거 맞구나. 여길 못 봐서 5분을 헤맸네. 그리고 사용해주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거 프레디 충전하는 곳 아닌가? 선호에 따라 기어 내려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 통로가 있다 뭐 그런 말 하는데 뭐야?
Never mind. I'll use the vent.
변덕쟁이 뭐야? 오, 뭐야? 어? 이거 단순한 환풍구가 아니잖아. 아, 역시 나랑 vent는 안 맞다니까. 레고리가 아까 말한 거대 싱크홀이 이걸 말하는 건가? 꽤나 깊숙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토끼, 토끼, 토끼. 오, 와우, 칼 뭐야? 엑스칼리버야? 뽑고 싶은데 방법이 없고. 자, 여기 환풍구를 따라 내려가야 될 것만 같죠? 드디어 정상적인 환풍구를 만났구만.
Ugh, I bet those security nodes are all the way down there.
어디? 나 못 봤는데? 자, 일단 이 길 지나가지고, 아, vent 또 있어. 느낌 안 좋다. 여기 노드가 있죠. 왼쪽 오른쪽 두 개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미로야. 그것도 생각보다 복잡한 미로. 저 일단 몰라. 아무데로 가. 여기 못 들어가고 가면을 벗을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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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오! 운 좋게 바로 찾았어. 첫 번째 거 비활성화 성공. 두 번째 거도 생각보다 빨리 찾았습니다. 자, 비활성화는 다 했고 이제 엄마 노드 찾으러 가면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토깽스야, 내가 잘못했다. 근데 나 어차피 네가 잡지 않아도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 길 몰라. 됐땅. 해금했땅. 여기 들어가면 되나? 오, 너무 빨리 됐다. 이제 가면 벗어주고 들어갑니다. 어?
Freddy!
뭐야?
Freddy?
프레디?
Are you okay?
뭐지?
Be functional.
어? 얼굴이 없고 몸에 입이 있어. 뭐야? 어? 잡혔어. 프레디야. 프레디가 날 이렇게 배신하는 거니?